근데 광고 보면은 이곳에 금수저는 없다, 시작은 다들 골드일 뿐 이러는데 나는 실버거든요.
이곳에 금수저는 없다. 시작은 누구나 똑같은 골드.
페이커 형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멘 쓰면 골드 되는 거 맞죠? 안녕하세요, SHINASU입니다. 오랜만에 큰맘 먹고 하나 샀어요. 에이치피 현존 최고 사양의 십육 인치 게이밍 노트북 오멘 십육 언박싱과 함께 첫인상 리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픈마켓 시세로는 이백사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던데 저는 중고나라에서 미개봉 새 제품 백팔십오만 원에 주워왔습니다. 전자제품은 뭐니뭐니 해도 와이프 결제 반려 에디션이 최고예요. 우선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컴퓨터계에서의 국룰. 요즘 게이밍 노트북들의 성능이 아무리 좋아졌다고는 해도 같은 값이고 같은 세대라면 어쨌든 노트북보다는 데스크탑의 성능이 더 좋습니다. 이거는 전제를 깔고 들어가야 돼요. 일단 제가 쓰고 있는 데스크탑 시스템 나쁘지 않아요. i seven 구칠공공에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 제품인데 저는 고성능 게임은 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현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데스크탑으로 영상 편집이나 사진 보정을 해왔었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크게 버벅이지도 않고 답답하지도 않게 나쁘지 않은 성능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작업하시는 분들에게는 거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엠원 프로를 탑재한 맥북 프로를 작년부터 쓰고 있거든요. 어도비 네이티브 지원도 걱정과는 달리 굉장히 빨리 지원을 해줬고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엠원 프로를 사용하면서 기존의 엑스팔십육 윈도우 시스템을 사용할 때보다 훨씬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모든 사진 작업과 영상 작업은 모두 맥북 프로로 하게 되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집에 있는 데스크탑의 활용도가 붕 뜨게 되는데 이번에 원룸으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데스크탑 자체는 어쨌든 본체가 필요하니까 자리 차지도 심하게 되었다고 느꼈습니다. 테이블 밑에 선정리도 번거롭다고 느껴졌고요. 그리고 제가 일본에 워킹홀리데이 갈 때 데스크탑을 들고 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진짜 그때 힘들었었거든요. 이번에 이사할 때도 데스크탑 옮기면서 좀 많이 번거롭다는 느낌을 다시 한번 받았습니다. 지금 작업용으로는 맥북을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는 있지만 어쨌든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살면서 윈도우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원룸도 좁은데 데스크탑은 이제 처분하고 그 자리를 게이밍 노트북으로 채우면 어떨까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 가격에 동일 세대라면은 게이밍 노트북보다는 어쨌든 데스크탑의 성능이 더 좋아요. 그렇지만 이번에 출시된 십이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의 경우에는 여러 해외 포럼 리뷰들이나 국내 커뮤니티 반응들을 보니까 그래도 꽤 나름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 벤치마크 점수들을 봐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구 세대 데스크탑용 아이 세븐에 비해서 제 활용 패턴 내에서는 성능도 괜찮게 뽑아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인텔 십이 세대 i seven 일이칠공공 에이치 씨피유가 탑재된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였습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멘 십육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최고급 모델인데 현 시점에서 최고급 모델의 시세가 이백사십만 원 정도로 오픈마켓에 풀려 있더라고요. 저는 중고나라에서 미개봉 새 제품으로 백팔십오만 원에 구매를 했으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 가성비도 충분히 챙기면서 합리적으로 구매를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별 생각 없이 오픈마켓 게이밍 노트북 할인점 들어가서 할인이다 막 광고하는 거 그냥 고르시면은 인텔 십일 세대 제품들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에 팔고 그러던데 그런 거는 집어먹는 거 아닙니다. 십일 세대까지의 인텔과 십이 세대부터의 인텔은 완전히 달라요. 그냥 마음 편히 십이 세대 사는 겁니다.
왜 오멘을 골랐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갤럭시북이랑 그램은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가성비가 그리 좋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국내 대기업 제품들은 일단 가벼운 대신 상대적으로 성능이 떨어지는 울트라북 제품 라인업들에 집중하는 모습이고, 고성능 모델의 부재로 평소에 들고 다니는 건 맥북이고, 이번에 구매할 게이밍 노트북은 집에서만 쓸 생각이었기 때문에 제 니즈를 반영하기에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우섭이랑 찍은 영상이 있기도 한데, 한국을 넘어서 글로벌 판매량으로 봤을 때 에이치피랑 레노버가 세계 일, 이 위입니다. 둘 다 글로벌 세일 판매량이 증명하듯이 좋은 제품 만드는 회사들이에요. 하지만 에이치피는 미국 회사이고 레노버는 중국 회사라는 점에서 제 개인적인 선호도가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집에 십 년 전에 쓰던 에이치피에서 나온 엘리트북 팔오사공 피라는 제품이 있어요. 기회가 되면 따로 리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 십 년이 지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빠릿빠릿하게 잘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내가 직접 에이치피 노트북을 십 년 동안 쓰면서 그 브랜드에 대한 신뢰성을 경험하게 되니까 실제로 이번에 꽤 가격이 나가는 고가의 장비를 구매할 때에도 또다시 에이치피를 구매하게 된 것 같아요. 그 당시에 i seven 일 세대 제품인데 한 삼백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엘씨케이의 찐팬이거든요. 엘씨케이 유튜브에 저 가끔씩 많이 보일 텐데 찐이다 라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는 찐이 아니라 찐따입니다. 아무튼 에이치피의 게이밍 브랜드가 오멘이고, 오멘은 엘씨케이의 공식 스폰서인데, 평소에도 엘씨케이 보면서 오멘 광고 진짜 많이 봐서 오멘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머릿속에 입력이 되어서 익숙하기도 했고, 그래서 오멘을 구매를 하였습니다. 근데 광고 보면은 이곳에 금수저는 없다, 시작은 다들 골드일 뿐 이러는데 나는 실버거든요.
이곳에 금수저는 없다. 시작은 누구나 똑같은 골드.
페이커 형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멘 쓰면 골드 되는 거 맞죠? 자, 언박싱을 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맥북은 저기다 치워두고, 일단 생각보다 상자가 슬림했습니다. 어쨌든 십육 인치 제품이기 때문에 이 부피 자체는 큰데 생각보다 얇더라고 상자가. 자, 그래서 상자 옆면을 보시면 오멘 by 에이치피 랩탑 십육 비 일공삼삼 티엑스 최고 사양 모델이고요. 인텔 코어 i seven 일이칠공공 에이치 프로세서 일 테라바이트 뭐 이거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일시정지 하세요. 맥북이나 서피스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칼이 없더라도 뜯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지금 요거는 칼이 없으면 뜯을 수 없게 되어 있어. 이거 그냥 이렇게 뜯으면은 상자가 못생겨진다고. 그러면 나중에 중고가에도 방어를 하기 힘들어져. 스튜디오에서 칼을 빌려왔습니다. 뜯어보자고. 상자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아, 이렇게 상자 내부에서 흔들리지 말라고 공간까지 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거는 뭔가 설명서 보증서겠죠? 어, 여기는 뭘까? 어댑터가 들어있네요. 당연히 한국 정발 제품이기 때문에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들어있고, 게이밍 노트북이기 때문에 고사양 제품이라서 어댑터도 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꽤 크다. 진짜 큰데. <laughs> 요거의 출력은 몇일까? 이백삼십 와트의 고출력 어댑터가 담겨 있네요. 그 다음에 뭐 별다른 건 없고, 이쪽을 한번 뜯어보면은 어, 이 밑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본체를 꺼내놓고 상자는 치워야 되겠지. 상자 안녕. 어! 약간 패브릭 소재로 뭔가 감싸져 있네요. 후면도 에이치피 스티커로, 요거는 그냥 뜯어지겠다. 어, 요것도 한번 뜯으면은 티가 나게 되어 있네. 그래서 미개봉 새 제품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따라라라 따라라라. 아, 이쁘다. 자, 요렇게 에이치피의 게이밍 노트북 오멘을 뜯어봤습니다. 이 색깔이 굉장히 오묘해요. 근데 이게 시야에 따라서 색깔이 바뀌는 건 아니고 그냥 이 색이랑 이 색이 정해져 있네요. 홀로그램 같은 느낌은 아니네. 안녕. 자, 제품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은 심플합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직한 블랙 컬러에 오멘 로고가 딱 박혀있고 별다른 알지비 엘이디가 띠링띠링 달려있지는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게이밍 기어들이 뭔가 막 나 게이밍 기어다, 나 굉장하다, 막 불빛 난다 그렇게 어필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번쩍번쩍하고 막 뭐 삐죽삐죽하고 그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런데 그나마 오멘이 게이밍 노트북들 중에서는 가장 심플하고 디자인이 이쁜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도 뭔가 막 반짝반짝하고 그런 거 없죠? 그냥 딱 오멘 십육만 박혀있고 굉장히 심플합니다. 기기 좌측에는 에이씨 어댑터랑 썬더볼트 포를 지원하는 유에스비 타입 C 단자 하나, A 타입 단자 하나, 그리고 기가비트 랜, 미니 디스플레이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하단에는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랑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달려 있습니다. 우측도 유에스비 포트가 있는데 우측에는 A 타입 단자 두 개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우측에 요렇게랑 이렇게 흡배기구까지 달려 있습니다. 아, 여기 음각으로 오멘이라고 적혀 있는 거 되게 센스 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높이가 지어져 있기 때문에 흡기할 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무게는 이 점 삼 킬로그램으로 최근 게이밍 노트북들의 마지노선이라고 하는 이 점 오 킬로그램을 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제가 맥북이나 그램 같은 울트라북 종류들만 들고 다니다가 오멘을 만져보니까 확실히 <laughs> 무겁고 두껍다 하는 느낌은 드네요. 이건 뭐 제품이 지향하는 성격의 차이니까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상판을 펼쳐보면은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 십육 인치의 광활한 디스플레이가 저를 반겨줍니다. 이쁘죠? 최근 노트북들 트렌드에 맞게 삼 면 마이크로 엣지 베젤을 채택해서 기기 전체 크기 대비 화면 크기를 챙길 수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디스플레이 하단 턱 부분인데 상대적으로 삼 면에 비해서 하단 턱 부분이 두껍죠? 이거는 발열이 심할 수밖에 없는 고성능 모델의 경우 하단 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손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디스플레이로 채우지 못한 것은 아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뭐 현 세대 기술력의 문제겠죠?
키보드는 너무 얕지 않고 적당한 키 스트로크감을 챙겨준 것 같아요. 다만 이 부분도 저는 개인적인 아쉬움인데 십이 세대 인텔 제품에는 텐키가 붙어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텐키는 많이 쓰지 않고 차라리 그 공간에 맥북처럼 스피커 우퍼를 챙겨주는 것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텐키는 개인 호불호의 영역이지만 저는 살짝 아쉽습니다. 대신에 trackpad는 너무 좁지 않고 광활하게 잘 챙겨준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이 스티커들, 이 감성이 있지 또. 그리고 또 잊지 않고 여기에 뱅앤올룹슨 로고까지 박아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뱅앤울프가 들어있었으면 죄송합니다. 전원을 한번 켜볼까? 아, 여기 이 정도 알지비는 괜찮지? 오멘이라고 딱 로고가 들어옵니다. 윈도우 십일 홈이 탑재되어 있는 모습이고, 아, trackpad 느낌도 좋습니다. 아, 근데 이게 맥북이나 서피스북처럼 그 포스터치 방식은 아니네요. 물리적으로 누르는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 십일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에 연결을 해야 초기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그냥 넘어가는 부분이 없어. 근데 여기서 간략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Shift 에프 텐을 누르시면 이렇게 관리자 프롬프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Task Manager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시면 이렇게 작업 관리자가 뜨거든요. 여기서 자세히를 눌러주신 다음에 실행되는 프로그램 중에서 네트워크 연결 흐름을 찾아주시고 요거를 작업 끝내기를 눌러주시면 바로 윈도우 십일 초기 설정에서 인터넷을 연결하지 않고도 초기 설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소소한 팁. 자, 요렇게 해서 초기 설정을 다 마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정도의 알지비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불 좀 꺼야 되겠다. 아, 이쁘네. 과하지 않고 적당한 알지비. 이 정도 선이 저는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당연히 커스텀이 가능하겠죠. 아, 이쁘다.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들어요. 상판은 정말 얇고 하판도 납득 가능한 수준이거든요. 저는 마음에 듭니다, 진짜. 어? 불을 껐는데도 환하게 보이네? 방송 조명이 세긴 하구나. 윈도우 십일은 이게 조금 오래 걸리는 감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먼저 제가 구매한 오멘 십육 스펙 특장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이 세대 인텔 i7 일이칠공공 에이치예요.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는 팔 세대 커피레이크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나온 인텔의 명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몇 년 동안 공정 개선 없이 에이엠디에게 따라잡혀왔던 인텔이 정말 오랜만에 내놓은 게임 체인저라고 불릴 만큼 전작이었던 십일 세대 대비 성능, 전성비, 발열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오멘 십육에 탑재된 i7 일이칠공공 H 같은 경우 무려 십사 코어 이십 스레드 구성인데요. 그동안 스마트폰에는 흔히 적용되어 왔지만 이상하게 컴퓨터 씨피유에는 적용되지 않아왔던 big little식 하이브리드 구조가 채택된 덕분에 훨씬 효율 좋은 컴퓨팅 성능을 보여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임이나 영상 편집 같은 고사양 작업에는 여섯 개의 P코어가 작동을 하고, 단순한 작업이나 백그라운드 멀티태스킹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E코어가 작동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피레미 잡을 때 풀펀치를 날리지 않는다는 거지, 그냥 톡 한다는 거지. 그동안 십사 나노 깎는 노인이라는 평가를 받아왔던 인텔이 이번에 십이 세대 코어에서는 십 나노 SuperPIN 공정으로 유의미한 아이피씨 향상을 이뤄냈죠. 역시 기술 발전과 시장 형성에는 적당한 경쟁과 라이벌이 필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AMD 라이젠 없었으면 우리는 아직까지도 dual core, quad core 세상에서 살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지피유 살펴볼게요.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알티엑스 라인업이 처음 공개됐을 때가 제가 군대에 있을 때인데 아직도 생각나. 알티엑스 라인업이 처음 공개됐을 때는 알티엑스 온이라는 밈이 있을 정도로 여러 버그들도 있고 불안정해가지고 오히려 그 당시에 지티엑스 상위 라인업들로 다음 세대 존버를 하는 현상들도 있었는데요. 지금 현 시점에서 이 세대 알티엑스 아키텍처 엠퍼러까지 적용이 되면서 이제는 고사양 그래픽카드에는 확실하게 알티엑스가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알티엑스 라인업들은 빛의 물리적인 동작을 시뮬레이션해서 흡사 영화와 같은 실시간 렌더링을 구현해주는 ray tracing, 전용 에이아이 처리 Tensor Core를 적용해서 이미지 품질 저하 없이 프레임 레이트를 향상시키는 딥러닝 super sampling 에이아이 가속화 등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컴퓨터들이 인텔 십이 세대 씨피유가 도입됨과 동시에 차세대 메모리도 탑재가 되고 있죠. 사천팔백 메가헤르츠까지 지원하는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탑재해서 기존 디디알 포 메모리 대비 약 이십팔 퍼센트 정도 성능을 향상시켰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컴퓨터 구동부터 시작해서 웹서핑, 각종 작업들, 고사양 게임 전방위적으로 성능 향상을 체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밖에도 에스에스디는 피씨엘이 젠 포로 초고속 데이터 전송과 함께 안전성까지 챙길 수 있었고 최대 이 점 사 기가비피에스를 지원하는 와이파이 육 점 이 투 바이 투 그리고 블루투스 오 점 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육 셀 팔십삼 와트시가 탑재되어 있다는데 제품 컨셉 자체가 바깥에서 장시간 사용하기 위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요즘 울트라북 라인업들처럼 열 시간 배터리 타이밍 보여주거나 하지는 못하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십이 세대의 big little 구조 효율 코어 덕분에 십일 세대 인텔 제품들 대비 그나마 좀 더 나은 배터리 타이밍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설정 들어가서 큐에이치디인 거 확인했고 고급 디스플레이에서 새로 고침 빈도도 백육십오 헤르츠. 아, 정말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직접 못 보여드리는 게 아쉬울 정도로 굉장히 미려합니다. 윈도우에서 하, 이게 참 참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지금 봤을 때 큐에이치디 해상도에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 선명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은 오멘 십육의 화면 밝기가 최대 삼백 니트인데 전작은 사백 니트였단 말이에요. 백 니트 정도 너프를 먹은 건데 사실 전작이었던 사백 니트도 마냥 밝다고는 할 수 없는 밝기이죠. 그래서 삼백 니트도 지금 딱 봤을 때 최대 밝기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쨍하다라는 느낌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뭐 게이밍 노트북은 애초에 바깥에서 실외에서 쓰는 용도가 아니라 집에서 시즈 모드로 쓰는 용도이기 때문에 어... 아쉽지만 크게 크리티컬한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색영역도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사진 작업용으로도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뭐 진리의 맥북 프로를 쓰고 있으니까 오멘으로 사진 작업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스피커가 뱅앤올룹슨 어느 정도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지 한번 봐야지. 봅시다. 아, 나쁘지 않네요. 좋아요. 역시 뱅앤울프, 아니 뱅앤올룹슨 좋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 진짜 부드럽다. 이 고주사율을 쓰면은 확실히 이 마우스부터가 달라. 그냥 기분이 좋아. 부드러워.
그리고 아름답네요. 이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이십 thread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네들이 움직이는 거 보니까 얘네들이 지금 이 코어인가 보죠? 지금 제가 뭐 별다른 고성능 작업을 안 했으니까. 메모리 속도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디스크 일 테라바이트, 지피유는 내장 그래픽 엑스이 그래픽이랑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 랩탑 지피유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 나쁘지 않다. 좋아. 오멘 게이밍 허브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씨피유 사용률, 램, 저장 공간, 네트워크, 프로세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트워크 부스터도 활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성능 제어, 전원 모드, 균형, 성능, 열 제어, 최대, 자동, 수동, 팬 속도를 조절할 수 있네요. 아, 지금 소리가 들리시나요? 시스템 팬을 어, 속? 어, <laughs> 네. 지금 약간 당황스러울 정도로 팬 소음이 굉장해졌는데 근데 씨피유 속도가 근데 씨피유 온도가 굉장히 빠르게 내려간다. 그리고 엄청 시원해요. 팬을 이렇게 제가 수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구나. 균형 모드로는 팬을 낮음으로까지 설정을 할 수 있네요. 아, 그러면은 되게 조용해져. 음, 이 정도는 납득 가능해. 동적 팬 곡선을 활용해가지고 씨피유 온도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팬을 수동으로 조절해 줄 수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은 확실히 조용하네요. 이게 어 좋다. 수동으로 팬 속도를 지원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시 높음으로 올리면은 네, 들리시나요? 네. 결코 조용하다고는 할 수 없어요. 하지만 그만큼 기기 열 관리는 잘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그냥 자동으로 두자. 조명을 통해서 오멘 라이트 센서, 요 알지비 값 변경해주는 거겠죠? 라이트 스튜디오에서는 이런 식으로 알지비 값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언박싱을 요 정도로 해보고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본 다음에 한 달 실사용 후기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에 있는 데스크탑은 분해해서 하나하나 중고나라로 보낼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하단에 Super Thanks 버튼을 통해서 SHINASU 채널 후원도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나스와 오멘 십육 최고 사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이거 한 손으로 되게 무겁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이건 뭐지? 여기 먼지가 껴있는데 빠지지가 않습니다. 아, 아, 걱정되는데 이거? 요거는 나중에 한번 빼봐야 되겠다.